안녕하세요. 저는 딩거 템트리랑 룬을 제가 가는 템트리랑 룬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도란, 그리고 루덴, 그리고 쿨감 십팔, 그래서 삼십 퍼센트를 만듭니다. 그 다음에 라바돈 주문 매듭 세 개, 이렇게 가면 딜이 엄청 세죠. 그리고 지금 애쉬도 제가 템트리를 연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아직 연구 단계인데 일단 쿨감을 삼십 퍼센트 만들어준 다음 그 다음에 수호천사로 한번 살고, 그러고 무한의 대검, 그러고 공속을 루난의 허리케인과 스태틱으로 올려줍니다. 근데 저거는 아직 사용을 안 해봤는데 저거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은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가면 이게 에이피를 올려주고 이것도 에이피를 올려주고 시간이 지날수록 올려줍니다. 이거 두 개는 이거는 와드를 깔수록 올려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어, 삼십 퍼센트 한 다음에 내가 추가로 궁극기를 이십 퍼센트를 감소시킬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일단 이거 두 개 가고 이렇게 가줍니다. 이렇게 가면은 엄청 세고 쿨감도 좋은 애쉬랑 딩거가 될 수 있습니다. 유성이 그 스킬 쓸 때마다 이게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애쉬도 이건 저는 이걸 듭니다. 이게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예. 감사합니다.